우리의 삶을 풍요롭고 편리하게 만들어주었던 화석연료. 하지만 그 대가는 혹독합니다. 경제적이고 환경 친화적인 2차 전지가 미래 산업의 심장으로 주목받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나라 2차 전지 산업을 선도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미래를 위한 기술, 내일을 생각하는 기업, 에코프로 BM입니다. 2차 전지 중 가장 널리 활용되고 있는 리튬 이온 전지. 2차 전지의 구동전압과 용량, 수명 등 기본적인 성능을 결정짓는 핵심 부품이 바로 양극 소재입니다. 에코프로 BM은 1998년 모 기업인 에코프로 창업 초기부터 양극 소재에 대한 끊임없는 도전을 계속해왔습니다. 이 시간들을 밑거름으로 경쟁력 있는 기술력과 노하우를 축적한 에코프로 BM은 이제 글로벌 양극 소재 시장에서 세계적인 기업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전구체부터 양극 소재까지 전공정 합성 기술을 보유한 에코프로 BM은 하이니켈계 초고용량 양극 소재를 주력으로 고용량 양극 소재의 안정성과 고출력 등 고성능 특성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고품질 제품을 위한 양산공정 설계 기술 개발을 통해 품질 오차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전동공구, 전력 저장 장치, 전기차 등 다양하게 적용되는 에코프로비엠의 양극 소재는 산업 현장에는 혁명을 불러일으키고 일상생활에는 편리함을 가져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연구개발 및 제조 중심의 탄탄한 조직을 바탕으로 다가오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합니다. IT, 모바일 기기 등 소형 전지에서 전동공구, 전기차, 로봇 등 중대형 전지까지 누구보다 빠르게 시장의 변화를 파악한 에코프로비엠은 준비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당당하게 세계를 리드하겠습니다. 더 높은 에너지 밀도, 더 긴 수명, 그리고 더 높은 안정성을 갖춘 차세대 양극 소재를 통해 더 많은 고객들을 만족시키고 더 편리한 세상, 더 깨끗한 미래를 만드는 주역이 되겠습니다.
무모한 도전이라고 했습니다. 실패와 좌절의 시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도전과 신뢰, 변화와 혁신이라는 굳건한 신념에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빠르게 눈부시게 우리 앞으로 다가오는 미래. 그 미래를 예측하는 최고의 방법은 우리의 손으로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미래를 위한 기술, 내일을 생각하는 기업, 에코프로 BM입니다.